네, 안녕하세요. 체스입니다. 자, 칠월 육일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코스피, 코스닥 양지수 다 하락 마감했습니다. 코스피 쪽은 좀 낙폭이 컸고요. 코스닥은 장 중반까지만 해도 빨간색 보여주다가 장 막판 한 1시 반 이후부터 해서 무너지면서 결국에는 양지수 다 하락 마감을 했죠. 자, 사실 어제 미증시 같은 경우가 나스닥이 일 점 칠 퍼센트 올랐고요. 다우는 마이너스긴 했어요. 하지만 장 초반에 갭하락을 했고 그 낙폭을 회복해주는 모습으로 장이 마감됐기 때문에 사실 국내 증시도 오늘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내심 기대를 했습니다. 실제로 어제 제가 장중 브리핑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게 미 선물 지수가 상당히 괜찮다. 이 흐름만 유지해준다면 뭐 간밤에 별 일만 없으면 뭐 내일까지 국내 증시 상승 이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된다라고 했는데 딱 그 영상 찍고 딱 국내 증시 끝나자마자 갑자기 미선물이 막 박살이 나더라고요. 그러면서 한 마이너스 이 퍼센트 넘게 갭하락으로 시작을 했었습니다. 미증시가. 그리고 그 낙폭을 회복해 주면서 끝냈으나 애초에 막 경기 침체 이런 얘기 나오면서 국제유가가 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죠. 국제유가 관련주들, 정유주들 다 빠졌고요. 국제유가가 하락하면서 또 어? 국제유가 하락한다고? 야, 그럼 기름값 싸졌는데 대체에너지 뭐 필요 없겠네 하면서 수소, 태양광, 풍력 이런 얘기들도 다 빠지면서 전체적으로 시장의 낙폭을 키웠던 것 같습니다. 오늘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 되게 기분 나쁜 하락이에요. 외국인들도 여전히 팔았고 환율도 천삼백십 원대 건드려줬고요. 안 좋은 얘기들이 현재 어떻게 보면 국내 증시엔 가득한데 국내 증시 호재 가지고 사실 국내 증시 혼자 못 올라가요. 결국에는 미증시가 추세를 바꿔야 국내 증시도 추세를 바꿀 수 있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지금 나스닥의 차트를 봤을 때는 그렇게 부정적으로 볼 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일전에 바닥을 이탈을 하고 우하향 추세로 들어갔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흐름에 대한 교육을 많이 해드렸어요. 자, 이 추세라는 게 우하향 추세, 횡보, 우상향 이렇게 있겠죠. 이 추세를 벗어나지 못한 상태에서 아무런 이유가 없죠. 그럼 계속 하락해요. 음, 호재가 나오지 않는 한 그냥, 그냥 평이하기만 해도 우하향 추세에 있는 시장에서는 계속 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추세를 전환해야 하는데 추세를 전환하기 위해서는 추세선 상단을 돌파하는 게 핵심이죠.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는 추세선 상단에 왔습니다. 그렇단 소리는 만 천오백 선 위로 나스닥이 올라가서 이번 주까지만 지켜줄 수 있다라고 하면 어, 우하향 추세에서 횡보 추세로 바뀔 수 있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요. 지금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땐 오늘 국내 증시는 정말 기분 나빴지만 나스닥은 그래도 추세선 상단에서 추세를 바꾸려는 움직임이 보여줄 수 있는 기회라도 온 거죠. 그런 점에서 좀 긍정적으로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국제유가가 하락하고 있다라는 것도 굉장히 긍정적인 요소죠. 자, 유월 달부터 국제유가는 하락을 했어요.
유월 달부터 국제유가는 하락을 했기 때문에 어, 유월 소비자 물가지수도 시장 기대치보다 낮게 나올 가능성이 생긴 거예요. 그러면 시장 기대치보다 낮게 나왔으니 어 인플레이션 고점론인가 얘기 나올 거고요. 그러다 보면 와, 금리 인상 이제 영 점 칠오 퍼센트 안 하고 영 점 오 퍼센트 할 수도 있겠구나 라면서 달러 가치 상승에 압박을 주는 금리 인상 요소가 해소되고, 또 그러다 보면 환율도 자연스럽게 하락할 수 있는 거라서 국제유가의 하락이 지금 가장 필요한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공급망이 개선돼서 국제유가가 하락했다가 아니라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일단 국제유가 또한 우하향 추세로 들어갔다라는 거, 이런 것도 분명히 긍정적인 요소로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 종목들도 한번 쭉 체크를 해보면 금일 올라간 종목군들은 코로나 관련된 종목들 원숭이 두창하고 엮여가지고 코로나가 다시 재확산 조짐이 있다. 사람들이 또 칠, 팔월 달에 여행 엄청 많이 갈 거니까 그러다 보면 또 코로나 막 퍼지는 거 아니야? 요런 뉴스 나오면서 진단키트 관련주들 어제에 이어서 좀 시세를 보여줬습니다. 상승 추세를 유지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상위에 있는 종목군들이 대부분 다 진단키트, 원숭이 두창 이런 거기는 해요. 근데 뭐 사실 올라봐야 얘네들은 글쎄요, 진단키트를 별로 좋게 보지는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번 상승이 정말 기술적 반등의 끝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막 고점 찍고 계속 올라가기보다는 어찌 보면 물린 분들한테는 탈출 기회를 주고 있는 거니까 최소한 슈팅 줄 때 비중 줄이는 고 아래에서 다시 잡든가 이렇게 해서 평단 조절이라도 반드시 하시기 바랍니다. 어, 신규 진입은 사실 지금 시점에서 진단키트를 권해드리진 않아요. 단타로만 볼 수 있어요. 이거는 뭐 제가 영상으로 말하고 할 게 아니라 장중에 올라갈 때 뭐 몇 프로 뛰기 이렇게 하실 분들은 상관없는데 아닌 분들은 웬만하면 스윙 관점으로 진단키트를 접근하는 거는 안 좋다고 보여집니다. 자, 국제유가를 한번 쓱 보면, 자, 보시면 지금 국제유가가 이렇게 우하향 추세선에 들어갔어요. 근데 사실 어제 한 십 퍼센트 가까이 국제유가가 떨어질 만큼 뭐 대형 이슈가 있었던 건 아닙니다. 경기 침체에 대한 두려움으로 십 퍼센트가 빠졌다? 사실 이거는 반등이 나와도 한 오, 육 퍼센트 또 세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요소기 때문에 이거 국제유가 관련주들 이것도 한번 좀 생각을 해야 돼요. 오늘 이렇게 유가가 빠지면서 중앙에너비스나 흥구석유 같은 경우가 낙폭을 당연히 키웠죠. 당연히 키웠는데 아까 말한 것처럼 국제유가가 다시 한 사, 오 퍼센트대의 반등, 십 퍼센트 낙폭을 보여줬기 때문에 사, 오 퍼센트대의 반등이 나왔다는 뉴스만 떠도 중앙에너비스, 흥구석유, 지에스이, 뭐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 이런 애들 반등폭이 꽤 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일단은 국제유가가 하락하는 게 좋기는 해요. 근데 반등 한번 국제유가 반등 나오는 걸 노려서 반등을 노리고 중앙에너비스를 들어간다. 오늘 사실 거래량 십오만 주밖에 안 터졌기 때문에 어, 수, 목, 금 삼 거래일 동안 종가에 그냥 조금씩 한번 분할로 접근하는 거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이제 그런데 만약에 구십오 불, 국제유가가 구십오 불까지 깨진다라고 하면 그때는 손절을 하셔야겠죠. 중앙에너비스 같은 경우는 수, 목, 금 종가에 좀 나눠서 잡는 식으로 해서 손절가 좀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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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돼요. 얘네들은 한 오에서 칠 퍼센트 가까이도 잡아야 됩니다. 대신 익절 포인트도 현가 대비 오에서 칠 퍼센트 위로 잡는다 라고 접근하는 거, 오늘 국제유가가 빠졌다는 이슈로 접근하는 거 괜찮고요. 자, 또 국제유가가 빠지다 보니까 야, 이거 수소가 뭐가 필요하냐? 풍력이 뭐가 필요해? 태양광 필요 없지. 기름값 싸지면 그냥 기름 쓰면 되잖아. 라는 심리 때문인지 몰라도 오늘 에너지 관련주들 전체적으로 낙폭이 컸어요. 특히 유니크 같은 경우는 일전에 여러분들 어제가 일전이 아니죠. 불과 어제 우리가 목표가 찍고 나온 종목이에요. 칠천 원 목표가였는데 칠천이백 원까지 갔으니까 목표가보다 더 많이 올라갔던 종목이죠. 자, 근데 이 친구 뭐 오늘 뭐 죄 지은 거 없습니다. 죄 지은 거 없는데 낙폭이 십일 퍼센트가 나왔어요. 아마 오늘 에너지 관련주들 전반적으로 하락하는 거 하면서 같이 빠진 것 같은데, 오늘 뭐 거래량만 놓고 보더라도 뭐 거래량이 어제 이백오십만 주 가까이 터졌는데 오늘 구십사만 주? 어제 절반도 안 되는 거래량 가지고 상승폭을 다 반납했다라는 거거든요. 이것도 이제부터 거래량 없이 빠지는 거는 급격한 낙폭으로 치부할 수 있기 때문에 어제 먹고 나오신 분들은 이제부터 다시 들어가셔도 사실 상관없다고 봅니다. 뭐 급하게 접근하실 필요는 없겠지만 다시 들어가셔도 한 오 퍼센트 내지 칠 퍼센트 기술적 반등 단기적으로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길게 보시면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윗갭짜리도 충분히 노릴 수 있어 보여요. 자, 이것뿐만 아니라 또 뭐 대부분 종목들이 그냥 다 우르르 쾅쾅 빠져가지고 뭐 이게 좋다 저게 좋다라고 말하긴 뭐 하겠는데, 또 오늘 눈에 띄었던 건 엔터 관련주들 있죠. 뭐 와이지 플러스라던가 와이지, 그 다음에 제이와이피, 뭐 에스엠 같은 경우도 제이와이피도 아, 갭짜리 있는 걸로 기억하는데, 자, 제이와이피 같은 경우도 오늘 팔 퍼센트대는 상승폭 보여줬다가 빠졌습니다. 뭐 이제 조만간 또 여러 그룹들이 다시 등장을 하죠. 뭐 그 기대감 때문에 엔터주가 올라갔던 것 같은데, 뭐 사실 지속적인 이슈다 이렇게 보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어, 근데 뭐 사실 나쁘지도 않아요, 얘네들. 근데 지금 얘네들도 순간적인 발작은 보여줄 수 있는데 우상향할 섹터는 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오늘 예를 들어 제이와이피 들어가서 물렸어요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윗갭짜리 살아있고, 어, 추세 자체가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 뭐 좀 더 막 급하게 손절하기보다는 대응을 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만약에 신규 진입하시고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당장 내일 들어가기보다는, 어, 좀 더 횡보하는 거 보고 들어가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오늘 어떤 것들이 눈에 띄나 한번 또 볼까요?
음, 또 오늘 상승 종목들 사실 그런 것들밖에 없네요. 아, 게임 관련주들 같은 경우도 오늘 움직임이 보여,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뭐 위메이드 같은 경우도 오늘 좀 움직임이 나온 것 같고요. 근데 지금 다 대부분 다 윗꼬리 뺐네요. 장 막판에 시장이 밀리면서 대부분 다 윗꼬리 빼기는 했어요. 자, 크래프톤도 아마 오늘 움직임이 나왔죠. 크래프톤도 움직임이 나와. 얘도 진짜 많이 빠졌네요. 와, 게임주들. 자, 이제 게임 산업을 정부에서 적극 뭐 양성할 것 같아요. 막 요런 거랑 추가적으로 이제 코로나 확진자 늘어나는 추세가 되니까 그 게임 관련주들이 한참 또 코로나 때 시세를 많이 보여줬거든요. 사람들이 집에서 게임만 하니까. 이제 그런 기대감 때문에 오늘 좀 올라간 것 같은데, 어, 어제 미, 미증시에서 기술주들 반등이 나왔고 또 비트코인들도 그 휴전 얘기 나오면서 어제 반등이 나왔었잖아요. 그것 때문에 사실 게임 관련주들은 메타버스, 비트코인, 엔에프티 이쪽하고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거든요. 이제 그쪽이 반등이 나와서 얘네들이 오늘 좀 발작을 일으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게임 관련주도 분명히 매력적인 요소예요. 단 얘네들이 움직이기 전에 메타버스랑 비트코인 이쪽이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에 게임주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게임주 낙폭 커서 어, 매력 있다, 추매 좀 할까 한다고 하면 추매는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근데 신규 진입할 거면 차라리 게임주보다는 다른 쪽을 보시는 게 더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요새 뭐 빠진 종목이 워낙 많으니까요. 지금 조심할 거는 그거죠. 코로나 관련 해가지고 움직이는 미끼 테마. 지금 얘네들 기술적 반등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이거는 실시간 대응, 단타 이런 거 되시는 분들이 접근해야지 그냥 지금 사놓고 스윙 관점으로 물리면 냅두지 뭐 요런 생각으로 가기엔 상당히 위험하다. 요것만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말 계속 빠져요. 정말 짜증나는 시장이 지속되고 있기는 한데 어, 오늘 제가 해드렸던 교육 있죠? 그런 것들 한번 더 복귀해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하락장은 하락장 안에서 배울 것들이 있어요. 어, 이런 것들이 어찌 보면 다 경험인 거니까 이렇게 경험을 쌓아서 다음 시장에서 혹은 그 다음 시장 언제 또 이런 시장이 찾아올 줄 모르니까 그냥 짜증난다고 아 모르겠다 언젠간 가겠지 하고 그냥 신경 끄고 살자 이러지 마시고 왜 빠지는지, 어, 어떤 이유 때문에 빠지고 있는지, 또 어떤 거가 나오면 올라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 생각해 보세요. 지금은 개별 종목 너나 할 것 없이 대부분 다 빠지고 있어요. 이런 시장에서 개별 종목 부여잡고 막 엉엉 울어봐야 그 종목 반등 나오지 않습니다. 이럴 때 오히려 그냥 시장에 대해서 공부한다라고 생각하고 어, 영상 잘 챙겨보시고 글도 꼼꼼하게 읽으시면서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와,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어요.